스물두 살에 아이 아빠가 되었고 가장이 되었습니다.
네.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음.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가지고 있는 돈이 사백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네.
진짜 전재산이었습니다. 지금 처음 임장 와보시는데 어때 보이십니까?
어, 깔끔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관리 잘 되어 있죠. 네. 이 물건은 제가 관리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어, 입찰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럼 대표님께서 이렇게 한 건으로 최대 그 최차익을 본 게 얼마 정도가 될까요?
네. 저는 세후로 했을 때 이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얼마에 낙찰받아서 하셨길래?
낙찰가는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묘지경매를 제일 잘하는 도강민이라고 합니다.
네, 묘지경매가 뭔가요?
묘지경매가 생소하신 분야일 겁니다.
네, 네,
제 경우에는 묘가 있는 땅을 낙찰을 받아서 다른 가족들, 묘지 연고자에게 되파는 투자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한테 그 메일 보내주셨을 때 어, 이제 돈이 없어서 이 묘지 경매를 하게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네,
네. 네. 네네. 저는 좀 남들보다 일찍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스물두 살에 아이 아빠가 되었고 가장이 되었습니다.
네,
뭔가 제가 가장으로서 의무를 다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일이 없더라고요.
음,
어, 처음 제가 이제 했던 이제 일이 홈플러스 내에서 인터넷 영업을 권유한 일을 했습니다. 이 일을 했던 이유가 알바 천국을 보는데 월급을 삼백만 원을 준다는 겁니다. 어, 이거를 보고 눈이 뒤집힌 거죠. 어, 돈을 많이 벌겠다 이런 생각이 들떠가지고 일을 했었는데 결국 그건 제가 영업을 잘 해야지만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였는데 저는 지금 제가 봐도 영업과는 거리가 멉니다.
음,
그래서 한 달 반을 일했는데 월급이 뭐 백만 원 조금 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아, 기본급이 없다 보니까 월급이 없더라고요.
아, 네, 어,
제가 그 다음 가졌던 직업이 도축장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어, 네.
도축된 고기가 나오면은 부위별로 라벨링을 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월급을 세후로 백사십오만 원을 받았습니다.
아,
가족들과 원룸에서 월세살이를 하면서 아이를 키웠죠.
젊은 나이에 아이를 빨리 가지셨네요.
맞습니다. 스물두 살에 아이를 이제 출산했기 때문에 아빠가 되었습니다.
그 나이 때 군대 갔다 오신 거예요?
군대 가기 전에 아이를 먼저 가지게 됐습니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군대를 좀 늦게 갔고, 그 당시에는 사실 병사 월급이 지금처럼 오르기 전이었기 때문에 어, 부대에 동의를 구하고 좀 알바를 했습니다.
네, 음,
되게 힘든 생활을 했었는데 이렇게 살다가는 어, 우리 가족이 답이 없을 것 같은 겁니다.
네, 네, 음, 네네,
평생 뭐 원룸, 투룸 살고 월세살이 하고 나아질 기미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부동산 불패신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부동산을 공부하면 돈을 벌 것 같아가지고 그런 마음에 공부를 했었는데 가진 돈이 없더라고요.
네, 네, 네,
머리에 지식만 있고 이거를 돈으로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음,
가지고 있는 돈이 사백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사백만 원 어떻게 모으셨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도축장 일하면서 아내가 삼십만 원씩 조금 조금씩 월급 <laughs> 모아둬가지고 그걸로 이제 제 시드를 마련했었는데 진짜 전재산이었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걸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억울하더라고요. 공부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묘지 하기 일 년 동안 공부만 했었거든요.
음. 그 사전 준비를 좀 길게 하셨네요.
근데 어, 묘에 대한 공부가 아니고 남들처럼 뭐 주거용 빌라, 아파트, 상가 아, 다 배워두면 공부가 될 것 같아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아, 네. 네. 그 공부를 했지만 막상 내가 갖고 있는 시드는 너무 터무니없으니까.
맞습니다. 남들이 하는 그 빌라 입찰 보증조차도 제게 없었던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억울한 마음에 가격이 저렴한 걸 찾아봤습니다.
네. 네.
근데 되게 작은 시골 땅 아니면은 묘가 나오더라고요.
어.
근데 제가 경매를 공부할 때도 사람들이 묘는 피해야 된다, 하지 말아라, 기피하는 물건이었습니다.
음. 네.
근데 순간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남들이 하지 말라고 하니까 반대로 내가 이거를 하면 어떨까?
음.
그래서 그 물건을 보고 바로 현장을 갔습니다. 뭘 봐야 되는지 모르는데 임장을 갔다가 첫 입찰에 호기롭게 낙찰이 된 겁니다.
어, 얼마예요?
첫 낙찰 물건이 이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네. 아, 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묘지경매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약간 열정이 끌어오르더라고요. 내가 이 돈으로도 부동산을 할 수 있다고 이런 마음에.
어, 낙찰 받아서 판매가 됐나요?
네. 제가 그 물건을 받고 한 달, 한 달 반 정도 뒤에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아, 바로 매도됐어요?
네, 이백구십만 원 받아서 천만 원에 팔았습니다.
와, 어떡해요? 네.
감정가 대비 가격이 많이 떨어진 유찰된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노렸고, 저는 싸게 샀고 감정가는 이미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묘지 연고자들하고 이 가격 협상을 해가지고 잘 팔았던 케이스였죠.
음, 네네. 이게 묘지가 다른 뭐 주거 물건에 비해서 이렇게 뭐 권리 분석이 크게 필요가 있진 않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매 공부할 때 제일 먼저 공부하는 게 권리 분석을 합니다.
네. 네, 네.
하지만 묘는 거주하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그 점이 심플해서 좋았습니다.
심플한데도 왜 이렇게 유찰이 여러 번 됐었을까요? 사도 바로 이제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는데.
네. 네. 근데 저는, 어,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경매 공부할 때 누구나 묘는 하지 말라고 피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걸 우리가 경매 공부할 때부터 인풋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 자연스레 묘는 피합니다. 받아봤자 위험한 물건, 돈이 안 되는 물건, 이런 선입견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어, 네. 네. 아,
저는 절박했기 때문에 이 선입 일 퍼센트를 이제 했던 거죠.
묘지 같은 경우에 그럼 경매에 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하는 물건들은 보통 가족들이 몇 분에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뭐 공동명의, 우리 이거는 지분 물건이라고 하는데 경매에서 지분 경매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모든 사람이 다 잘 살고 하면 좋겠지만 꼭 집마다 아픈 손가락이 있기 마련이고 뭐 빚을 못 갚는 사람도 있겠죠.
네. 네.
이런 걸 우리가 낙찰을 받아서 다른 가족들에게 되파는 투자입니다.
네. 아, 그러면 정확히는 묘지를 사서 파는 게 아니라 묘지가 포함되어 있는 땅의 일부분을 낙찰을 받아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똑같이 거기에 이제 소유권을 가진 지분자로서 다른 지분을 가진 분들에게 되파는 과정을 거치는 겁니다.
네. 네. 음, 그럼 정확히는 묘지 지분 경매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디서 이렇게 묘지 경매가 나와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우리가 경매를 볼 수 있는 사이트는 일반적으로 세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가 대법원 경매 사이트, 두 번째가 공매, 세금 체납 때 나오는 공매 온비드라는 사이트에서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세 번째가 유료 경매 사이트입니다.
근데 무덤이 경매에 많이 나와요?
어제 또 공매 물건을 입찰한 것들이 있거든요.
어, 네.
근데 지금 제가 또 네 개를 낙찰받았습니다.
음.
근데 경매 공매 중에서 제가 지금 공매로만 지금 네 건을 받은 거니까 물건을 찾아보면은 적지 않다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음. 어, 공매 장점이 뭐 있나요?
공매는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이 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음.
직장을 다니면서 입찰하러 가는 게 시간적 여유 내는 게 쉽지가 않은데 뭐 모바일, 온라인 입찰이 가능하니까 직장에서 내가 입찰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그럼 한 달에 평균적으로 몇 건 정도를 좀 낙- 낙찰 보고 계신 거예요?
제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한 달에 묘지를 네다섯 건 정도 낙찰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지역에 상관없이 전국으로?
네, 저는 전국 어디든 다 갑니다. 배 타고 섬도 갑니다.
섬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돈이 되면 어디든 간다라는 마인드가 있습니다. 이게 묘가 생소한데 제가 여기에 매진하지 않으면 답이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보면은 일주일에 사, 오일은 묘지만 다니면서,
묘지만 사, 오일을 다니면서?
네, 진짜로 아이 어린이집 보내고 바로 묘지 임장 갔다가 또 픽업하고,
네. 어, 대한민국에서 다른 누구보다 또 묘지를 많이 보는 분이네요.
많이 임장 갔다고 자부할 수 있고 많이 낙찰을 받아 그만큼 많이 매도를 했다고 자부를 합니다.
음. 다만 이제 좀 걱정되는 거는 이게 특수물건이잖아요.
네. 네네.
묘가 매도가 안 됐을 경우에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그럴 수 있죠. 어떤 투자든 리스크가 있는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현장을 가보면 확실히 좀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람들이 빌라, 아파트 살 때는 다 임장 갑니다.
어, 네.
근데 묘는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저렴하니까 현장 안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하면은 못 파는 케이스가 많이 생기겠죠.
네. 어, 네. 음.
물론 협상하다가 안 됐을 때 소송을 갈 수 있습니다.
네. 음.
소송을 해보니까 근데 이분들이 먼저 연락이 와서 매도하는 경우가 더 많더라는 겁니다.
사 년 정도 했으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투자 시드도 여유가 좀 생기셨을 거고, 그러면 이제 다른 투자처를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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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사실 주거용 경매는 크게 관심이 없고 보통 이 시드를 모았을 때 뭐 상가나 뭐 수익형 부동산에 많이 관심을 가졌습니다.
음, 네. 네.
근데 그럼에도 제가 꾸준히 묘를 하는 이유가 제가 돈이 없다가 묘를 통해 돈을 벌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거를 삼 년, 사 년 하다 보니까 이 순간이 지났음에도 제 방법이 통하는구나.
음, 묘지기도 하고 또 연고자와 이제 협상 부분도 있을 거고 주변의 시선들도 있을 거고 그런 걸로 인한 어떤 심리적인 부담감을 느낀다거나 그런 걸 없으셨어요?
네. 네네. 네. 어, 처음에는 물론 있었습니다. 묘 처음 받았을 때 당연히 떨렸죠. 제가 그때 스물여섯 살이었으니까.
음, 네.
협상 전화가 오면 심장이 쿵쾅쿵 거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화벨이 울리면은 약간 노이로제처럼 어떤 말을 할까 되게 불안했는데 하다 보니까 저 스킬이 늘고 협상에 능숙해진 겁니다.
네. 음. 어.
처음 할 때 주변에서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묘지까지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느냐.
음, 네.
결국 전 가장으로서 뭔가를 해야 됐고 답이 없는데 뭐 어떻게 그럼 돈을 벌겠습니까?
음.
그 사람 방법을 주는 것도 아니고 제 나름 방법을 선택한 게 묘지였던 거죠.
음. 네네. 어.
근데 우리가 경매 공매 절차에서 공유자 우선 매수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네네네.
다른 공유자분들, 가족들이 먼저 가져갈 수 있게 권리를 주는 겁니다. 이 사람들에게 먼저 기회를 줬는데 가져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낙찰을 받은 겁니다.
음, 네. 아, 몰랐네요. 우선 매수권을 준다는 걸.
네, 먼저 기회를 주고 이 사람들 오면 저는 헛걸음 하는 겁니다. 뺏기는 겁니다. 제가 이 등으로 밀려나기 때문에.
투자 단계에서 약간 허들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게 싫어서 이제 경매 입찰 안 하신 분도 계십니다. 내가 뭐 서울에서 어디 지역까지 갔는데 교통비 다 들고 했는데 낙찰 못 받으면 말짱 꽝이지 않느냐.
아.
근데 그런 귀찮은 순간들을 극복해야지만 수익 기회가 오는 거죠.
아. 우선 매수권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왜 사전에 그렇게 매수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이분들 입장에서도 제일 현명한 거는 그때 가져가는 거겠죠.
네.
가격이 조금 더 싸지기를 기다리다가 놓치는 케이스가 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가 충북 음성이죠.
네, 음성입니다.
아, 네.
신발을 먼저 갈아 신겠습니다. 항상 제가 장화를 놓고 다니거든요.
아.
이게 제 전투화입니다. 전투화. 갈아 신어야지 우리가 임장하기가 편하겠죠.
음. 그럼 여기도 이제 경매에서 나온 곳인가요?
네네. 지금 감정가 대비 절반가량 떨어진 곳이기 때문에
아, 그럼 감정가는 얼마고 현재 경매가는 얼마예요?
지금 감정가는 천만 원이고 <coughs> 지금 최저가는 오백만 원 떨어진 상태입니다. 두 번 정도 유찰이 돼가지고 지금 절반가량 떨어진 거죠.
음. 어, 사실 이게 묘지다 보니까 그 미신적인 관점에서는 뭐 혼령을 만난다던가 뭐 잠자리가 조금 사납다던가 뭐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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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뭐를 뭐 회하거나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사 년 동안 아직까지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간혹 가다가 좀 시골에 풀린 개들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어, 묘지 경매도 단기 매도 시 또 양도세가 따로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제 경우에는 보통 그 양도소득세 때문에 법인 투자를 많이 하는데, 개인의 경우에는 우리가 토지를 일 년 이내에 팔았을 때 오십오 퍼센트를 세금을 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
법인의 경우에는 지금 오억 원 이하일 때 토탈 이십이 퍼센트 세금 냅니다.
이십. 법인 낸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
저는 묘 경매를 하기 전에 법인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음.
제가 전역하고 제일 먼저 법인을 만들었습니다. 뭐가 있어서기보다는 나는 돈을 많이 벌 거야 이런 마음 때문에 법인을 먼저 만들었는데, 그 당시에는 부동산 일 인 법인 유용하기 전이었습니다.
아, 네. 음. 네네.
의도치 않게 경매를 하면서 이 법인이 유용하게 써먹었던 거죠.
그럼 이 일을 하려면 법인을 내라라고 보통 말씀하시겠네요?
전 가급적 만들라고 말씀드리는데, 근데 우리가 일 년 이내에 부동산을 팔았을 때 기본 공제 이백오십만 원 해줍니다.
음.
이게 어떤 거냐면 내가 오백만 원을 벌었을 때 이백오십만 원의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없애주는 겁니다.
네. 아, 네네.
근데 이게 일 인당 한 번 되는데 가족분들 명의를 한 세 분, 네 분 하면은 내가 한 세네 번 해볼 수가 있겠죠. 이거를 해보고 경험한 다음에 법인을 만들라고 좀 말씀드리죠. 이게 무작정 법인 만드는 건 사실 뭐 일반 입장에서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아, 사실 영상에서는 단편적인 내용들만 나오다 보니까 쉽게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네네.
정말 시행착오도 많으셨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겪었던 이 시행착오들 좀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처음에 제가 묘를 할 때 시행착오 중에 하나가 관리는 잘 되는데 묘가 뭐 한 기, 두 기 이런 것들을 받아봤습니다.
음. 네.
근데 보통 한두 기 있는 사람들이 팔기가 더 좋을 거라 생각하는 거죠.
네.
우리가 한두 기는 부모님 묘기 있죠.
네.
협상할 분들이 형제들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묘는 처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되파는 게 목적인 거죠.
음.
자, 네 기의 경우에는 집이 두 집 이상이겠죠. 자, 협상 대상자가 늘어납니다.
아, 네.
협상자가 늘어나면 오히려 더 팔기가 쉬운 거죠. 저 처음 이걸 몰라서 시행착오를 좀 겪었습니다.
네.
사람들이 한두 기를 다 비싸게 가져가지만 정작 좋은 묘는 네 기 이상이다.
네. 네 개 이상.
네.
음. 그러면 이 일을 해오시면서 한 달에 최대 수익 얼마까지 나왔다?
일억 원 넘게도 벌어봤죠. 네, 네.
일억 원이요?
지금도 물론 그렇게 할 수 있긴 한데 그렇게 되면 한 달에 열 건 이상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러면은 너무 바빠지지 않습니까?
네.
입찰도 열 번, 임장도 열 번 가야 되니까 지금은 솔직히 그렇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네다섯 건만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어, 일억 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세금에 부대비용 다 빼고 순수익인가요?
어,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모든 순수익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뭐 세후 수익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어, 어,
여기서 위치를 한번 봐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지금 좀 내려가면 될 것 같네요. 네. 자, 저희가 오늘 볼 곳은 저기 봉분이 있는 곳들, 저곳을 볼 겁니다.
네.
지금 처음 임장 와보시는데 어때 보이십니까?
어, 깔끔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관리 잘 되어 있죠. 네. 우리가 왔을 때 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 보는 겁니다.
음,
지금이 묘를 하기에 되게 좋은 시기입니다.
음,
추석이 지났기 때문에 다 벌초를 했겠죠.
어,
지금 벌초가 안 돼 있다. 이 사람이 관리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아,
혹시 뭐 파묘가 된 곳이 있는지, 묘가 훼손되었는지 이런 걸 다 우리가 종합적으로 보는 겁니다.
음, 아,
자, 여기 지금 묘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봉분묘, 알고 있는 봉분묘, 이거는 평장인 평장.
네, 네.
네, 유골을 화장해가지고 밑에 묻어두고 묘비만 둔 겁니다.
평장은 뭐예요? 아, 음, 지금 봤을 때는 지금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인가요?
묘비만. 네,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음,
관리 잘 돼 있고 훼손된 부분도 없고 좋은 편인 거죠.
음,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묘가 네 기 이상, 여섯 기가 있죠.
음, 어,
우리 하기에 되게 좋은 여건이라는 겁니다.
아, 지금 이게 경매가로 오백만 원에 나왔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예상 낙찰 가격,
저는 뭐 오백만 원대 소 낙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네.
이런 경매는 보통 몇 분 정도가 참여하세요?
보통 저는 단독 낙찰이 많이 있고요. 좋은 물건 한 세 분 정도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어제 입찰했던 경매 물건 낙찰받았다고 말씀드렸는데 다 단독으로 받았습니다. 네 건 다.
음,
낙찰되면 이렇게 카톡이 옵니다. 온비드 사이트에서.
아, 아,
자, 시월 십일 오늘 딱 연락 받은 겁니다.
아, 그러네요.
네, 또 돼 있죠.
그럼 대표님께서 기준을 삼고 있는 이 시세 차익 퍼센티지가 있어요?
네. 저는 그래도 보통 제 경우 한 건당 천만 원 수익을 보고 들어가는데 어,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처음부터 협상을 잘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음.
첫 술에 배부를 수 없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그래도 오백만 원도 수익을 보라 말씀드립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이렇게 한 건으로 최대 그 시세 차익을 본 게 얼마 정도가 될까요?
네. 저는 세후로 했을 때 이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얼마에 낙찰받아서 하셨길래?
낙찰가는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이미 감정가가 많이 떨어진 케이스였기 때문에 저는 감정가를 기준으로 협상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감정가가 얼마였길래요?
감정가가 이천팔백 원 그랬습니다.
팔백만 원까지 떨어졌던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지금 단독 낙찰이었네요.
맞습니다.
이 물건은 제가 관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어, 입찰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낙찰받아서 평균 매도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제 경우에는 뭐 잔금 납부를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한 달, 한 달 반 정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정서상 이런 투자 방법을 조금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사실 제가 하는 투자가 모든 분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불편한 분도 있겠죠.
네.
근데 우리가 경매할 때 뭐 다른 물건 다 받아서 지분 물건은 공유자에 다 팔려고 하는 건데 똑같이 압박을 하고 하는 건데 묘에 대해서만 유독 우리나라가 그런 겁니다.
음.
뭐 저를 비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돈을 벌어야 되느냐.
네.
저는 가장으로서 의무를 다한 겁니다. 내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데 뭐 가릴 게 뭐가 있습니까?
음. 네.
제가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저는 돈을 버는 방법을 찾고자 했습니다.
음.
부자가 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았는데 방법은 없더라고요.
네. 음.
어, 부자가 되는 방법은 하나를 성공시키면 또 다른 성공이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한번 해봤기 때문에. 사람들이 돈이 되는 거 알고 있는데 움직이지 않습니다.
음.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서 실행은 게으른 자와 아닌 자를 구분하는 제일 좋은 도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그 실행에 시험을 한번 넘어왔으면 좋겠습니다.